사업을 막 전달했는데 누가 봐도 리더감이라고 생각하는 친구가 여기서 참여했다가 한 한 달 뒤에 다 그만뒀거든요. 그만두는데 이제 그 사이의 배경은 약간 심리적으로 위축돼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 대단하고 생각했는데 집에 이제 조그만 진열장을 사가 제품을 진열해 놨는데 그 제품을 진열장을 보고 이제 대구에서 온 장인 장모님이 물어본 겁니다. 이거 뭐고 이러니까 암웨이 제품인데 오메가3 하나 드셔보세요 하고 드린 겁니다. 그걸 들고 내려갔는데 대구에 있는 손이 처남이 이거 암웨이네, 이 아들 암웨이 하나 이라고 생 난리가 난 겁니다. 그 사건이 하나, 또 하나는 이 친구가 말하면 굉장히 잘 따르는 그때 당시 유공에 다니는 되게 되게 영리한 후배가 있었어요. 근데 후배한테 사업을 전달했는데 후배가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도망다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더, 그때 랠리를 했는데 랠리 티켓을 미리 샀었습니다. 5,000원을 주고. 그 랠리 티켓을 제가 부산 내려와 있는 사이에 이 친구가 모임에 가서 15장인가 사갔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한 말이 자기 15명 충분히 데리고 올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 친구가 만약에 다른 모임으로 모집했으면 15명 이상 충분히 모였을 거거든요. 근데 아무도 안 와요. 그리고 또 마침 그때 친구가 아픈 겁니다. 그래서 암웨이를 갑자기 그만두겠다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암웨이 처음부터 끝까지 심리전인 거죠. 내가 되겠다고 생각하면 계속했을 건데 몇 가지 사건에 의해서 내가 위축당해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손을 엎는 거죠. 그래서 제가 쫓아가서 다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야기를 했는데 네가 와줘서 고맙고 네가 말하는 암웨이를 알겠대. 근데 자기는 생각을 해보겠대. 돌아 나오면서 그래 생각했는데 거기서 나오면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얘가 안 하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결정을 내린 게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나는 희망의 다리를 건넜고 이 다리를 건너서 희망을 해서 앞으로 가기로 결정한 사람이고 그 다리를 건너오지 않은 자가 어떤 말을 하든 나는 내 길을 갈 거다. 그리고 내 길이 옳다는 걸 이 길을 가서 증명할 거다. 그 방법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게 제 삶이 됐고 제 운명이 된 겁니다. 여러분 삶에도 여러분 운명에도 암웨이로 가득 차시길 기원드립니다. 그 사람들이 상상 못하는 세상을 살고 있고 어쩌면 저는 암웨이를 하지 않았다 그러면 제 인생의 전부를 먹고 사는 문제에 다 썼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누리는 것, 제 앞에 있는 것들은 한 번도 가보지도 않고 맛보지도 않고 냄새 느끼지도 않고 제 삶이 끝났을 겁니다. 근데 암웨이란 것 때문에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뀐 겁니다. 그걸 주는 거예요.
진짜 그걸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명단에 있는 걸 다 써버려야 됩니다. 당장 다 써버려야 됩니다. 한두 달 안에 싹 다 쓰고 그거 아껴놨자 뭐 데리고 살 것도 아니고 집에 데리고 갈 것도 아니니까 일단 다 쓰셔야 됩니다. 다 써가지고 여러분 마음에 드는 사람을 반복적으로 만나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말했을 때 말귀를 좀 알아듣는 사람을 집중적으로 만나세요. 그 사람한테 이 사업의 기회를 계속 전달합니다. 그럼 그 사람 삶이 바뀌는 겁니다. 아니, 삶이 바뀔 기회를 주는 거예요. 돈이 많다? 우리가 느낀 걸 못 느낍니다. 어떤 자서전을 쓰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자서전이 진짜 중견기업으로 돈이 엄청나면 수백억 자산가였는데 그 자산가한테 이 자산가의 자서전을 수주려고 하니까 수시로 만나는 거예요. 만나다 보니까 이 사람 사생활이 드러나게 된 거죠. 어느 날 아들하고 통화하는데 아들한테 언제 언제 온나라고 막 이야기하니까 전화를 끊으면서 이 수백억의 자산가가 뭐라고 하는가 하면 전화기 너머로 오기 싫어하는 얼굴이 많이 보인다. 돈은 많아도 행복하게 못 사는 거죠. 근데 우리는 충분히 행복하게 살 돈을 벌고 그 돈 위에 훨씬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게 이 비즈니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 가까이 사는 피부지한테도 알게 하기가 참 힘듭니다. 그들 스스로가 발을 들여서 알아보지 않는 다음에는 사실은 알게 하기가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이게 세월이 지나가도 계속 블루오션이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다 알고 뛰어들어서 막 싸워갖고 뺏어가는 게 아니고, 그리고 저는 이제 여행 가면서 그런 생각이 가끔 들던데, 저는 여행 가서 이제 다른 사이드를 자꾸 보는 게 습관인 게 아니고 그냥 그런 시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제가 이번에 가서 느낀 대표적인 거는 그 화장실에서 <laughs> 일하는 스리랑카나 인도에서 온 것 같은 10대 대기 수줍고 선해 보이는 그 한 10대의 아이가 두바이 그 휘황찬란한 그 엄청난 세상 사람들이 다 말하는 인류 최고의 그 사막에서 이룬 엄청난 기적이란 게 이 친구한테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그 기적 때문에 거기서 한 50, 5, 60만을 벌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그 친구한테 필요한 건 사실은 기회입니다. 그래서 두바이보다 암웨이가 훨씬 위대합니다. 두바이가 아무리 위대해도 저한테 기회가 되지 않고 두바이가 아무리 위대해도 그 화장실에 있는 그 친구한테 기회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암웨이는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이게 훨씬 더 위대한 일이고 그 위대한 일을 전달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사이드로 느껴진 게 뭔가 하면 아침마다 점심 때 저녁 때 같이 여행 간 사람들이 모여가 계속 식사를 같이 했거든요. 그 식사하는 자리가 아마 여행 전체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니까 밥을 같이 먹는 사람을 식구라 그러지 않습니까? 가족인 거죠. 이 사람들하고 또 평생 다니면서 여행 다니면서 이런 즐거움을 누리는 거죠. 또 다이아몬드 여행으로 다시 다 모일 거고, 또 암웨이가 가끔 수석 다이아몬드 여행을 마련하면 수석 다이아몬드 여행으로 모일 거고, 시간이 다소 걸리겠지만 FC 여행으로 다시 모이고, 그때는 우리 같은 식탁에 계속 둘러앉을 겁니다. 우리는 특별한 사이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간을 다 쓰고 난 다음에 제 삶의 시간이 다 끝날 때 저한테 시간을 허용해 준 사람이, 저는 잘 모릅니다. 모르긴 한데 저를 다시 대면해서 저한테 시간을 준 존재가 아마 이렇게 물을 것 같아요. 네 살면서 돈을 얼마나 벌었니? 네 얼마나 살면서 건물을 얼마나 큰 걸 가졌니? 네 살면서 얼마나 높은 직위에 올라갔니? 이렇게 묻지 않을 것 같아요. 어떻게 물을 건가 하면 저는 분명히 그렇게 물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니한테 허용해준 그 특별한 시간을 넌 어떻게 썼니? 이렇게 물을 것 같아요. 내가 니한테 허용해준 그 특별한 시간이 1년밖에 안 된 삶도 있었을 거고 10년밖에 안 된 삶도 있었는데 내가 니한테 허용해준 네 건강을 허락해준 그 삶을 너는 어떻게 썼니? 그 시간을 어떻게 썼니? 이렇게 물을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대답할 겁니다. 전 제 자유를 위해서 썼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는 세상에서 만나기 드문 희망을 위해서 썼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저한테 가장 큰 자부심인 저는 사람들의 자유를 위해서 제 시간을 썼습니다. 사람들의 희망을 위해서 제 시간을 썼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보기에는 그렇게 큰 결과가 아닐지 모르지만 제가 세상에 남겨두고 온 100조의 다이아몬드, 그게 제 인생의 기록입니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제가 단지 앞에서 조금 더 김성희 사장님 말씀하신 대로 수많은 단점에도 불구하고 되게 많은 사람들이 지지해주고 옹호해줘서 제가 제 역할을 할 뿐이지 여기 계신 분들 각자가 주인공입니다. 암웨이 사업이 정말 좋은 건 뭔가 하면 우리 각자가 주인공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각자가 누군가의 추종자가 아니고 누군가의 서브가 아니고 누군가의 진짜 주인, 내 자신의 진짜 주인이 될 수 있다는 게 이 사업에서 가장 좋은 멋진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부모는 우리한테 그런 삶을 살길 바랬을 거고, 어쩌면 우리는 우리 다음 세대의 아이들한테 그런 삶을 살길 바랍니다. 그걸 우리 삶을 통해서 증명해 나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내년에 이 자리에 사람들이 더 늘어나겠지만 우리 팀에서 늘어난다는 의미는 정말 다른 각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암웨이 속에서 암웨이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하거든요. 암웨이를 하면서 피라미드 같이 하기도 하고, 암웨이를 하면서 진짜 다단계 판매같이 하기도 하고, 암웨이를 하면서 다른 사람을 희생시키면서 하기도 하고 그럽니다. 암웨이 가진 원래의 정신에 벗어났거든요. 세월이 지나가면 충분히 증명됩니다. 암웨이 속에서 암웨이입니다. 그게 우리들입니다. 여러분 각자가 당당한 주인공이 되시고, 여러분 알린 사람들이 주인공이 되시고, 여러분이 기회를 주는 사람이라는 걸 항상 명심하시고, 그걸 마음껏 나눠주시고, 정 마음에 안 드는 사람한테는 안 나눠주셔도 되는 권리를 우리가 갖고 있습니다. 그걸 마음껏 발휘하셔갖고 자유로운 삶의 주인공이 되시고 여러분 삶의 진짜 주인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동적인 스피치 해주신.